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사해행위의 의미에 대해서 이 판결을 말을 하고 있는데요. 사해행위 의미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사해행위 의미란 어, 한번 봅시다. 그냥 사해행위 의미, 즉 사해의사의 의미는 채무자의 악의란 채무자의 재산 처분 행위에 의하여 그 재산이 감소되어 채권의 공동담보에 부족이 생기거나 이미 부족 상태에 있는 공동담보가 한층 더 부족하게 됨으로써 채권자의 채권을 완전하게 만족시킬 수 없다는, 없게 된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에 의미한다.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채무자의 사해의사는 사해, 그러니까 사해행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사해행위가 있어야 되고 채무자의 사해의사가 있어야 되는데, 사해의사는 채권자를 해야 한다는 의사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특정 채권자를 해야 한다는 의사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어, 자기의 재산이 부족함으로 인해서 자신의 채권자들이 해야 할 수 있다라는 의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채권자를 해야 한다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의 재산이 부족하게 된 객관적 상태에 이미 사해의사는 추정이 돼버립니다. 아, 이 점 명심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사해행위 취소소송에서는 채권자가 유리한 직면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채무자가 굉장히 많은 것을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왜? 왜? 채무자의 사해 의사는 뭐, 뭐, 머리를 막 뜯어볼 수는 없잖아요. 머리를 뜯어볼 수 없기 때문에 채무자의 사해 의사는, 사해 의사는 추정이 되고, 그 추정은 채무자의 재산 상태를 확인하고 나서 추정이 됩니다. 채무자의 재산 상태를 확인하면은 적극재산보다 소극재산이 많다. 그러니까 자산보다 부채가 많으면 그때는 사해의사가 추정이 돼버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